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확실한 건 기본이 주는 그 정제된 시크함이 참 좋아요. 윗입니다.
Please fill my cup. Am I really asking for much? It's been a long week, I'm looking for fun. Please fill my cup. Find me under the sun.
윗은 필수적인 의류를 합리적으로 선보이는 basic한 의복의 본질을 강조하는 다양한 연령층을 겨냥한 브랜드라고 하는데 딱 쉽게 기본적인 무드가 참 좋은 브랜드입니다. 오늘 제 채널에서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것만큼 구독자 이벤트랑 시즌 오프 할인도 가지고 왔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세요. 오버핏 카라 레더 자켓 블랙 라지 사이즈입니다. 앞뒤 절개 디테일, hidden 버튼, 기본적인 미니멀한 디자인이 예쁜 레더 자켓입니다. 우선 딱 입었을 때 느껴지는 그 편안한 착용감이 참 좋았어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윤기감도 좋고 손목 밴딩, 밑단 밴딩 깔끔하니 너무 좋습니다. 밴딩이 중요한 게 이게 겨울철에 딱 찬 바람을 막아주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코디의 비중을 조금 더 높일 건데 기본적인 아이템들인 것만큼 코디를 했을 때 보여지는 느낌들이 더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데님 팬츠와 먼저 코디를 해봤습니다. 톤 다운된 팬츠의 이너도 비슷한 톤으로 가고 여기에 퀄리티 좋은 레더 자켓을 올려주니까 누가 봐도 예쁜 룩이죠. hidden 버튼이라 더 미니멀해 보이기도 하고 맨 밑에는 똑딱이 형식이라 밴딩을 더 잘 잡아줬습니다. 특히 이번에 윗 브랜드의 옷들을 입어보면서 소매 디테일들이 참 괜찮다 싶은 포인트가 이런 디자인들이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버건디 팬츠에 그레이 이너 입어주고 블랙 아우터는 저번에도 추천을 해드렸던 색감 조합 중 하나였고 뒷모습도 참 예쁜 게 절개 라인이나 crop 기장감 대박입니다. 비슷한 재질감의 가방을 슬쩍 들어줘도 이것대로 완성도가 높죠. 블랙과 버건디 사이를 받쳐줄 수 있는 핑크 셔츠라든지 집업 니트 셔츠로 심플하게 가주면서 레더의 윤기감으로 포인트를 줘도 좋습니다. 10만원도 안 넘는 정상가 99,000원도 정말 좋은 가격인데 시즌 오프 30% 해서 69,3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가격이네요. 스웨이드 카라 블루종 브라운 라지 사이즈입니다. 색감이 정말 예쁜 스웨이드 자켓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에 이렇게 사진을 올렸었는데 문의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숏한 기장감의 팔 부분은 살짝 길게 연출이 되면서 트렌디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팬츠나 이너에 뭘 입든 좋더라고요. 소매 지퍼에 이어서 소매에 다른 스냅이 있는 디테일도 마음에 들었어요. 첫 번째는 연청과 중청 사이에 색감을 가지고 있는 데님 팬츠와 코디를 해줬습니다. 이너의 니트나 셔츠들이 밑으로 보여지면서 구성진 코디라든지 비슷한 색감을 이어주는 이런 코디도 괜찮죠. 셔츠 자체와의 조합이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 블루 색감의 셔츠로 포인트를 주는 룩도 스웨이드를 강조해주는 코디더라고요. 윗이 지향하는 심플함을 조금 더 표현해보고 싶어서 네이비 라운드 니트를 안에 매치해주면 더 깔끔해 보이죠. 확실히 심플한 건 실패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체크 셔츠가 있다면 이렇게 어렵지 않죠. 울 오버 블레이저 자켓 브라운 라지 사이즈입니다. 뭔가 깨끗한 정제된 코디를 원할 때 블레이저만한 아이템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넉넉한 어깨 핏에 그렇다고 와이드가 아닌 세미 와이드스러운 블레이저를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딱 요거 핏 너무 좋았습니다.
조직감이라든지 고급스러운 광택감이 특징으로 수트 자켓의 기본적인 요소들은 모두 가지고 있지만 딥해 보이지 않은 daily스러운 연출도 가능했는데 청바지에 니트들을 바꿔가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너에 화이트 니트 입어주고 청바지 입고 화이트 슈즈, 블레이저를 쉽게 입을 수 있는 코디 중 하나인 것 같고, 또 제가 좋아하는 셔츠랑 코디해주면 이런 느낌. 역시 블레이저랑 셔츠랑 조합이 참 좋더라고요. 그 위에 니트를 매치해주고 깃을 살짝 빼서 연출해주는 룩도 괜찮죠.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후드티에다가 입어줘도 예쁜 걸 보면 만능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이드 데님 팬츠 블랙 라지 사이즈입니다. 5 포켓 여유로운 실루엣의 데님 팬츠예요. 과연 기본을 중점으로 두고 있는 브랜드는 바지를 어떤 식으로 제작할까 표현할까 되게 궁금했는데 셔츠와 코디했을 때 보여지는 딱 떨어지는 핏, 깔끔하게 떨어지는 뒷면 절개 라인들, 깔끔한 니트만 입어줘도 사람 자체가 정돈돼 보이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이런 핏 좋고 washing감 좋은, 좀 자연스러운 washing감이 좋은 팬츠에는 셔츠가 짱이죠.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니트 정말 좋습니다. 베이직 라운드 니트 네이비 M 사이즈입니다. 와, 이거 일단 시즌 오프 세일 기간 26,000원인데 니트 맛집으로 정말 유명해질 것 같은 브랜드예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신축성에 정말 부드러운 촉감이 대박이고요. 저는 팔을 올려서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올렸을 때 신축성이 좋으니까 팔을 잡아주는 것도 좋고 시접 연결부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어깨 라인, 체형에 맞춰서 뚝 떨어지는 라인도 매력적입니다. 네이비 색상을 select을 해봤는데 흔하지 않은 네이비라서 더 좋았어요. 살짝 회색이 한 방울 들어간 듯한 느낌이라 마냥 네이비가 아닌 좀 더 고급스러운 니트처럼 보였고, 사실 할인이 50%나 들어가는데 이건 진짜 사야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에센셜 라운드 니트 모카 M 사이즈입니다. 에센셜 니트는 뭔가 좀 더 원단의 느낌을 극대화시킨 니트인 것 같더라고요. 원단감이 살짝 얇으면서 텐션감 정말 좋았습니다. 이 가격으로 팔아도 될까 싶을 정도의 퀄리티라고 보는데 입어보시면 정말 아실 거예요. 모카 색상은 특히 이런 식으로 코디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비슷한 톤의 슬랙스를 매치해주니까 고급미가 확 올라가는데 그 위에 너무 dressy하지 않게 스웨이드 자켓도 잘 어울리고 색감이 들어간 팬츠도 좋았습니다. 보통 남성분들이 니트를 뭐 블랙, 뭐 화이트, 그레이 이 세 가지 선에서 생각을 해주시지만 이 모카 색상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울 라운드 니트 핑크 M 사이즈입니다. 쨍한 핑크 색감이 매력적인 울 라운드 니트예요. 이너로 입어도 적당한 두께감, 앞쪽으로 들어오는 디테일. 그냥 딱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적인 니트가 필요하다고 하면 위에 소개해드린 두 니트를 구매하시고 포인트용 니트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이 핑크 색상 꽤 괜찮습니다. 팬츠도 비슷한 결이면 좋고 그 위에 목도리 블랙 아우터로 쨍한 느낌을 살짝 죽여보면 충분히 포인트템으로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봅니다. 울 라운드 니트 charcoal M 사이즈입니다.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특히 기본적인 실루엣의 오베라시 이런 라인들이 은은하게 보여지는 게 좋았습니다. 어깨도 조금 더 넓어 보이고 체형 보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켓 안에 입어도 될 정도의 적당한 두께감.
그리고 저는 여기서 얇은 화이트 니트를 하나 더 입어줬는데 이런 식으로 색감을 추가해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베이지 카라 니트 집업 charcoal M 사이즈입니다. 딱 입어보자마자 아, 깔끔하다, 진짜 군더더기 없다, 이 느낌이 딱 드는 집업 니트였어요. 겨울 초봄 시즌에 카라 니트 집업이 활용도가 좋은데 안에 셔츠 하나 매치해줘도 있어 보이는 룩이 완성됐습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라든지 아니면 저는 이 색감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너에 네이비 깔끔한 셔츠에 브라운 슬랙스, 그 위에 차콜 니트 집업 요거죠. 너무 어둡다 싶으면 화이트 니트, 그 위에 블레이저 자켓, 꼭꼭 집업을 안 해도 아우터 안에서 보여지는 이런 이너의 풀어진 느낌들이 좋아서 집업이라고 꼭 올리고 다니지 말고 이런 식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윗이라는 브랜드를 처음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윗이라는 brand name과 기본적임을 추구하는 브랜드의 그런 방향성이 잘 맞아 떨어지면서 일상생활에서 항상 함께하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무드가 잘 연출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디테일들도 그 안에 잘 숨어 있고요. 총 5분께 영상 내에서 노출된 아이템들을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댓글로 원하시는 상품과 사이즈 그리고 색상 같이 알려주시면 잘 준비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니트는 꼭 사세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Get up, stretch my legs. Eat some breakfast, milk and eggs. Brush my teeth up, wash my face. Start my day. Wake up, get up, stretch my legs. Eat some breakfast, milk and eggs.